신바다의 부동산 흥신소.
안녕하세요. 신바다의 부동산 흥신소 공인중개사 신성식 이사입니다. 오늘 제가 임장 다녀온 지역은요, 이 마장동 사백오십칠 번지 일대 모아타운 후보지입니다. 어, 성동구에는 이 사근동과 함께 마장동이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이 됐는데요. 모아타운은 이 자치구 공모와 주민 제안 두 가지 방식이 있죠. 어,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자치구 공모를 통해서 직권 지정이 됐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면적은 칠만 오천삼백팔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이 시범사업지였던 번동 모아타운이 약 오만 오천 제곱미터였던 것과 비교해 봤을 때 이 종상향 인센티브를 보수적으로 고려한다 하더라도 약 천오백 세대 이상의 규모로 신축 아파트 건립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모아타운이 후보지로 선정됐다고 해서 무조건 개발이 된다는 뜻은 아닌데요. 이 주민동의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넘겨야지 이 조합 설립이 가능하고 사업 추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성과 동네 분위기, 뭐 개발 호재나 주변의 개발 선호 정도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야 됩니다. 먼저 노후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말할 것도 없죠. 이 마장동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뭐 도축장과 축산물 시장 이 자리하면서 이 주거지보다는 상업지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어, 이러한 이유로 이 축산물 시장 맞은편에 위치한 이 구역도 일 층에는 축산물 유통 사업장이나, 어, 가공공장들이 많이 입주를 해 있고요. 어, 건물 소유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월세를 잘 받고 있기 때문에 뭐 개발에 대한 반대 의견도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마장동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축장이라는 이미지랑 겹쳐서 오랫동안 낙후되고 방치되어 왔던 그런 지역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동구청 차원이나 정부 차원에서, 어, 정비사업이나 개발들이 예정이 돼 있는데요. 마장동 축산물 시장이 있던 자리는 이 정비사업을 통해서 어, 십 층 규모의 판매시설, 뭐 창고 등의 용도로 건립을 계획하고 있고요. 약 사만 제곱미터 규모의 이 한국전력 마장 물류센터 부지는 내년 초에 김포 신축물류센터 부지로 이 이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향후 개발 계획이 뭐 확정된 것은 없지만 성동구에서 이 협의 중에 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어, 현재는 답보 상태이기는 하지만 무엇으로 개발이 되던 이 대규모의 부지가 개발이 되면은 그 주변으로 영향력이 전달되기 때문에 이 마장동 개발의 신호탄 역할을 잘 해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의 호재가 바로 이 동북선 경전철 개통입니다. 저는 이 동북선 개발 호재가 변수로 작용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천이십 년 팔월에 첫 삽을 떴고 이십일 년 칠월에 이 전 구간의 역사가 공사에 돌입하면서 이십육 년 개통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동북선에 가칭 마장 축산물 시장역이 개통이 되게 되면은 이 위쪽으로는 제기동역과 한정거장, 아래쪽으로는 이 쿼드러플 역세권인 왕십리역과 한정거장이 되겠는데요. 이 동북선 개발이 왜 변수가 되겠느냐라고 하신다면 바로 이 도시정비형 재개발, 역세권 시프트에 대한 가능성 때문인데요. 마장동 모아타운 후보지의 이 전 구역이 역세권 오백 미터 이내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 역세권 시프트 고밀 개발로 사업성이 좋은 정비 사업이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이 마장동의 대장 아파트, 랜드마크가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주변의 신축들과 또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죠. 이 마장에는 비교할 만한 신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이 왕십리의 텐즈힐, 센트라스와 비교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텐즈힐 같은 경우에는 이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십삼억부터 매물이 나와 있고요. 이 최고 실거래가는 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찍었던 예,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또 센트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 십사억 구천만 원이 최저가에 최고 실거래가는 십구억 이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던 아주 영향력 있는 파워풀한 단지가 되겠는데요. 이 센트라스와 비슷한 가격까지 갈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 초품아 역세권에 청계천까지 끼고 있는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이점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현재 구역 내 매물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고 오늘의 임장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구역 내에 올라와 있는 매물은 딱 두 개입니다. 하나는 상가주택이고 하나는 다가구주택인데요. 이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십억에 나와 있어서 사이즈가 너무 크고, 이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는 평당 한 삼천만 원 정도의 매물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서울 요지에 입지한 매물치고는 비싸지 않은 가격에 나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이쪽 지역을 뭐 강력하게 추천드린다 이런 거보다 조금 열린 결말로 개발 가능성이나 어, 향후 미래 가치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투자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까지는 아니어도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연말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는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